함께 기도하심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 복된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이 소망을 주님 앞에 두고 살았던 것처럼 오늘도 주 앞에 사는 소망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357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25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2장 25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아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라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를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3일 만에 내린 결정으로 백성을 적으로 돌려세우고 나라를 두 동강을 낸 르호보암은 역군의 감독이었던 아도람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냈다가 더 큰 화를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18만 명의 용사를 모아 전쟁을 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두가 전쟁을 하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북이스라엘을 다스려가는 여로보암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후로 성경을 통한 이스라엘의 역사는 다윗의 길과 여로보암의 길로 나누게 되는데요. 여기서 여로보암의 길을 통해서 먼저는 첫 걸음, 첫 단추의 중요성을 보게 됩니다. 제가 한국에서 보았던 인상 깊었던 유치원 이름은 첫 단추 유치원이었습니다. 그 이름에는 유치원의 특성이 잘 드러나 있다 생각이 되고요. 그 이름에는 또한 유치원의 교육 철학도 담겨져 있다 생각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첫 단추는 중요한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북쪽의 이스라엘을 통치해 가는데 오늘 첫 단추를 두려움으로 시작합니다. 처음 수도를 세겜으로 정했다가 애굽의 침략을 두려워해 다시 요단강 건너편 브누엘로, 그리고 후에는 디르사라는 곳으로 성을 옮기기도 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종교적인 문제로 마음이나 물질이 남쪽 유다의 예루살렘으로 갈 것을 걱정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약속이 여로보암에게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여로보암에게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11장 37절에 보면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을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잃어버린 여로보암은 현실적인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여주신 사람들은 현실적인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잊어버리면 두려워하고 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세상과 문제에 대하여 메뚜기 같은 인생이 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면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그 문제를 밥으로 여기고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린 여로보암은 그의 통치의 첫 단추를 잘못 끼우고 바르지 못한 첫걸음을 디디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북쪽 단과 유다와의 국경인 남쪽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이 너희의 신이다 하고 그곳에서 경배하게 합니다. 그 모습을 성경은 26절에 보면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그리고 33절에 보면 그가 자기 마음에 정한 대로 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똑똑해 보이는 결정이었지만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서 떠난 지혜로움이었습니다. 또 기도하지 않은 마음은 두려움에 쌓이게 되고 생각이 많아지게 되며 거기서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약속했습니다. 그때에도 주와 함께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요즘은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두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안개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반드시 복되게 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며 의지하고 평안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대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도 날마다 첫 걸음을, 첫 단추를 믿음으로 걸어가고 채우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가는 신앙과 믿음의 길이 하나님의 것과 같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의 통치를 두려움으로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며 시작하였습니다. 단과 베델의 성전을 지어놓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너희의 신들이라고 선포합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단 지역에 가보면 그 성전이 남아있는데요. 예루살렘의 것과 비슷하게 지어 놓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는 거리가 있는 성전을 지어놓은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들에게 맡기려 했지만 레위 자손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 달라서 하지 않겠다고 모두 유다로 피해간 상황이어서 레위 자손들이 그 일을 맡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보통 사람들로 레위 사람을 삼았습니다. 절기의 문제도 따로 날을 정하여 만들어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 놓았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8월은 지금의 달력으로 하면 10월과 11월에 걸쳐 있어서 그 당시에 우상의 산당을 지어놓고 풍요와 다산의 신들을 섬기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풍요와 다산의 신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풍요와 다산으로 섬기게 한 것이고요. 또 우상들을 함께 섬긴 것입니다. 오늘 말씀 32절에 보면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여로보암이 한 것을 비슷하게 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것은 비슷한 것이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물질에도 있고 종교에도 있습니다. 한동안 물건에 대하여 짝퉁이란 말을 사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진짜처럼 만들어도 그것은 짝퉁이지 가짜이지 비슷한 것이지 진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종교에도 사이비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단은 다른 것이지만 사이비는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비슷한 모양으로 이름 짓고 기도하고 예배한다 할지라도 비슷한 것이지 진리는 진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로보암은 급한 대로 편한 대로 비슷하게 행하였지만 우상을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을 열왕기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여로보암의 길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비슷해서 생긴 이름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그대로 보여주고 그대로 살았기 때문에 생긴 이름입니다. 모세는 성막을 짓되 하나님이 보여주신 양식대로 지은 것이지 비슷하게 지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종교 생활은 비슷하게 행하는 외식의 문제였습니다. 그 안에 진실이 담겨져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닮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라가며 비슷한 길이 아니라 내 생각대로, 내 편한 대로의 여로보암의 길이 아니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는 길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 드리는 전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나아가는 진심이 필요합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하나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일심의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성실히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함을 오늘 여로보암의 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요즘 교회와 신앙은 세속화의 물결에 위협을 받습니다. 내가 편한 대로, 급한 대로, 내 생각대로, 그래서 비슷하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세상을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삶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결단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하루를 주셔서 주의 말씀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주장과 내 생각과 내 뜻이 있는 나의 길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그 진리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삶을 살아갈 때 때로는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일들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지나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생각은 많이 있는데 계획은 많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는 그러한 삶이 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매일의 시작이 주님과 함께 달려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말 속에 주의 음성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시작하고 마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더 닮아가고 사랑하고 주님의 거룩하심처럼 우리도 거룩해지는 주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하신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날마다 주의 성령을 통하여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굳건해지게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산 믿음의 사람들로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